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. 그리고 나서는 이 점령된 것에 포커스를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은 그곳에서 취해지는 물질에 들어가게 됩니다. 이 물질을 다 나의 곳간에다 바쳐라. 그리고 그들은 남녀노소를 다 진멸하고, 남녀노소만 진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소나 말이나 모든 소유들을, 짐승들까지도 다 죽여버리라는 그런 잔인한 명령을 하나님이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멸절의 단어, 이것은 히브리어로 똑같이 헤렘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 가증스러운 것으로 규정되기 때문에 모든 접촉으로부터 구별시켰다는 뜻입니다. 이 명령은 도덕적이고 영적인 오염, 타락을 막는과 동시에 좋지 않은 모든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예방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땅을 더럽힌 이 가나안 족속들을 토하여 심판하신 것입니다. 이를 통해서 가나안 땅의 참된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셨고요, 그 참된 주인이 이 땅을 어떠한 목적으로 이끌고 싶으셨는지를 알려주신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. 여리고성이 왜 무너졌습니까? 왜 승리하고 왜 자축합니까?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했던 거잖아요. 하나님이 증명했던 것이 무엇입니까? 이것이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함이 회복됨을 외치는 거 아닙니까? 우리는 이 땅의 전쟁이 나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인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통해서 원하시고자 하신 것, 회복시키고자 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. 나의 권리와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의 전쟁입니다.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는 그 사랑, 이 전쟁을 왜 펼치시려고 이렇게 잔인하게 우리에게 이해가 안 되는 방향으로 이끄시는지, 그 중심에는 사랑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바랍니다. 죄의 유혹에서 멀리 끊어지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